저는 여기 북촌 근처, 안국역 근처죠. 어, 라멘집이 새로 생겨가지고 도마 그리고 유즈라멘. 안에 들어가면 이렇게 예쁘게 뭔가 딱 돼 있고, 어, 메뉴를 이렇게 키오스크에서 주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제일 베스트는 시오라면 라멘 외부 모습이고요. 안은 이렇게 또 오픈 주방으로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라면계 평양냉면 유즈라멘. 모아나 피규어가 있네. 요게 뭐 유자 소스인 것 같은데? 이거 뭐지? 부추김치 같은 게 들어있네. 면이랑 육수는 마음껏 계속 무료 제공. 대박입니다. 부추김치 향이 아주 좋네. 요게 고흥 유자 착즙액이라고 하는데 향이 아주, 유자 향이 아주 좋습니다. 아, 튀김만두가 나왔는데 이게, 이게 사, 사천 원이죠?
네.
비싼 편이네. 한 개에 그러면 천 원 넘는 교자가 나왔는데 비주얼은 괜찮아 보입니다. 이게 탁 찍어가지고 소스를, 이게 무슨, 무슨 소스지? 아, 해가지고
특이하네요.
음, 김치만두. 음. 만두 먹고 있는데 이렇게 나왔습니다. 저는 시오라면, 소금라면을 시켰고요. 이렇게 계란이 딱 반숙이 돼가지고 노란 그 노른자가 딱 나오고, 청경채, 그 다음에 김, 그 다음에 차슈가 큼직한 게 하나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요거 만두는 되게 좀 약간 매콤하면서, 음, 독특한 맛이에요. 자, 한번 국물 맛을. 안에, 안에 죽순도 좀 들어있네. 기름이 동동 떠있네. 어, 어, 되게 담백한데? 되게 담백해. 일반적으로 먹는 그런 라멘보다 훨씬 담백하면서 국물 맛도 진한 편이네. 라멘은 좀 얇은 소면 같은 느낌이고요. 음, 음, 라면이 꼬들꼬들한 맛이네. 아, 고추김치 딱. 어, 맛있습니다. 죽순. 어, 맛있는데?
아, 아, 좋네요. 여기 있는 게 청경채인 줄 알았는데 청경채가 아니라 루꼴라였습니다. 아, 대박이에요. 향이, 제가 루꼴라 제일 좋아하는 건 향채인데, 아, 이거 굉장히 조-, 도-, 독특한 조합인데 엄청 맛있네요. 요 김은 안에다 넣어놓으면은 금방 국물이 이상해진다 그래가지고 이렇게 싸서 딱. 음. 요 유자도 한번 다 넣어봐야지. 살짝만 감히. 오! 너무 많이 넣었나? 음. 아, 유자 살짝 넣어도 맛있을 것 같아요. 약간 새콤한 느낌이 싹 나면서 이, 이 깊은 맛이 좀 더 살아나는 느낌이네. 그 다음에 챠슈도 한번. 어우, 되게 두껍네. 음. 일반적인 챠슈의 그 부드러움보다는 약간 씹는 맛이 좀 있는 불맛이 느껴지네요. 와, 맛있다. 계란도 한번 딱. 음, 감동란 같은 느낌. 근데 더 훨씬 반숙. 음, 짱이네.